아.
와. <gasps> 어머나.
자, 지원 씨 앉으세요.
아유. 아, 제가요?
앉으세요. 네.
<laughs>
네네. 오, 네.
아이고, 김 교수님 앉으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우리 지원 씨하고 김 교수님은 처음 뵙는 건가요?
아, 오랜만에 저는 예, 네.
저를 오늘 처음 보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저는 숱하게 봤죠.
아유,
그렇죠.
<laughs> 드라마에서.
네. 아, 시, 그 심리학 교수님이신 거죠?
네네네.
아, 심리학.
음.
심리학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저도 잘 모릅니다. 네. 잘 삐지고요.
음.
네.
아, 심리학 교수님도 삐지세요?
<laughs> 화도 잘 내고. 심리학자가 삐지면 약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런 거지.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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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니, 근데 왜 하죠? 심리학을? 근데 왜 하죠? 심리학을? 삐지고 이렇게 할 거면.
그럼 본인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남들한테는 또 이제 심리학에 대해서 또 가르칠 것도 많고 해줘야 될 것도 많고.
아, 아, 사람이다.
결국은 심리학 교수도 사람이다. 네.
선배님은 그 프로 뭐죠? 저기.
올해 십삼 년째 하고 계신.
그 프로가 뭐지라고 그러면서 십사 년째 한 건 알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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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아, 그거, 아, 그것이 알고 라든지, 연기 외에
지식적으로 오랫동안 많이 쌓으시고 다양한 경험도 있으신데.
심리학을 안 하셔도 너무 탄탄하셔서
어, 아유, 그렇게 보이는 건 다 거품이에요.
이렇게 보면 딱 아시죠? 아, 저 사람은 이럴 것이다.
네. 나를 그렇게 봐주는 건 참 고마운 일인데 그게 다 거품이에요, 거품.
음. 음. 아니면은 누가 와서 이렇게 괴롭힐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이건 그 unbelievable이라고 어, 그런 거품이고 자꾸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런 걸 하면서 내가 내 스스로 벽을 자꾸 쌓는다니까.
응. 응, 응.
벽을 완벽, 완벽.
벽을요? 아, <laughs> 아, 완벽.
<laughs>
아까 나이는 뭐라고 그러셨죠?
몇 살이냐고 물어보면 그냥 아침 햇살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아, 그러면 돼요.
아이 그럼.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예. 아침 햇살. 예.
아, 적어야 되겠다. 완벽이랑 아침 햇살.
저거 옛날에, 이게 옛날도 아니죠. 이천십팔 년에 다른 촬영 때문에 사박 오일 동안 베트남에 같이 간 적이 있었는데요.
와.
이런 얘기를 한 삼백 개쯤 저한테 해주셨어요. 그 아재 개그.
책, 책도 네.
이게 처음에는 아, 의외로 배우이신 분들도 되게 재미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가 한 이틀째쯤 되니까 이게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있어요.
아, 하루는 재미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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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다음 학기에 개강하자마자 학생들한테 그중에 하루에 다섯 개씩 해주니까 첫 주에 애들이 수강 신청 정정할 때 한 분의 일이 나가려고 해가지고. <laughs>